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88장 찬양드리겠습니다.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평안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3장 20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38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13장 20절에서 32절 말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상 앞에 앉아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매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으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하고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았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 아니하였고 나귀를 찢지도 아니하였더라. 곧 그의 시체를 자기 묘실에 두고 오라 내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 우니라.
32절입니다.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아멘. 예, 우리는 계속해서 이 열왕기상 13장에 있는 말씀을 금요일부터 계속 살펴보게 됩니다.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열왕기상 13장에 있는 말씀은 한 가지 이야기로 계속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 예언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북이스라엘에 있는 여로보암 왕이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제사를 지낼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그곳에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이 선지자가 또 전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의 시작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서 이 제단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지만, 동시에 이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가 지켜야 할 말씀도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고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그곳에 가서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온 길로 돌아가지도 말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은 두 가지 말씀을 동시에 가지고 간 것이죠. 하나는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그 말씀 하나와, 그리고 자기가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명령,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그곳에서 온 길로 돌아가지도 말라 하는 그가 지켜야 할 명령, 이 두 가지 말씀을 함께 가지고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가 오늘 13장에서 계속되고 있는데, 안타깝지만 이 하나님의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말씀을 어떻게 해서든지 어기게 만드는 유혹들이 계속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그 유혹에 넘어가고 있는 내용인데, 이 첫 번째 유혹은 바로 여로보암 왕이 그에게 한 유혹입니다.
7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집에 가서 쉬라는 말은 단순히 쉼만 가는 게 아니고 그곳에서 쉬면서 뭐 음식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이 하나님의 사람은 이 왕이 한 이 초대, 그 초대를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나는 그럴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여기에서 떡도 먹지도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거부를 합니다. 이 왕의 명령인데도 불구하고 초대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 이겨냈던 하나님의 사람이 오늘 본문에 보면 두 번째 유혹을 받게 되죠. 오늘 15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라고 이렇게 오늘 밝혀지고 있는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가 사람을 보내어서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런 초대를 합니다. 15절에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어라. 똑같은 유혹이죠. 그곳에 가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셔라 하는 유혹입니다. 첫 번째는 이 왕의 유혹이지만 그것을 이겨냈고, 두 번째로는 늙은 선지자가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그때에도 이 하나님의 사람은 저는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는데, 이 늙은 선지자는 거기에서 포기하지 않고 한 가지 제안을 또 하죠. 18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이 늙은 선지자의 말이 하나님 주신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상황이죠. 이 하나님의 사람을 속입니다. 속이는 것도 무엇으로 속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속이죠. 나도 당신 같은 선지자인데 천사가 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먹어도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사람이 그 이야기를 듣고 가서 먹고 마시게 됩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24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신기한 것은 그 시체가 길에 버림받으나 나귀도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죠. 결국은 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서 죽임을 당한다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기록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죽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생각하기에는 좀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습니다. 질문이 생기는 그런 상황이죠. 어떤 질문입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과 늙은 선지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둘 중에 어떤 사람이 죽어야 할 것 같습니까? 늙은 선지자는 거짓말로 속인 사람이고, 이 하나님의 사람은 속아 넘어간 사람인데, 오늘 본문에 보면 누가 죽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죽습니다. 질문이 생기죠. 하나님, 속인 사람이 더 나쁘지 않습니까? 늙은 선지자를 죽이셔야지 왜 속아 넘어간 하나님의 사람을 죽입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 생기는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또 질문이 생기죠. 왜 죽어야 했을까? 왜 죽어야 했을까? 분명히 속인 사람이 더 나빠 보이는데 이 사람은 왜 죽음을 당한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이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으로 두 가지 말씀을 가지고 간 사람 아닙니까? 두 가지 말씀을 누가 다 하셨냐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두 가지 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중에 하나가 무너지면 또 다른 하나도 가짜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죽음으로 무엇을 지키냐면 자기가 선포한 말씀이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다 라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있는 모습이죠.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또 베델의 제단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진짜다 하는 것을 이 선지자가, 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신의 죽음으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선지자가 먹고 마셨지만 죽지 않는다면 그가 선포한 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도 이게 진짜냐 거짓말이냐라고 혼돈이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 사실은 이 죽은 사람을 보고 이 늙은 선지자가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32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늙은 선지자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 이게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선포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죠. 이것이 반드시 이룰 것이다. 이렇게 확인을 하죠. 늙은 선지자가 속임수를 가지고 거짓말로 이 하나님의 사람을 먹고 마시게 해서 결국 죽음에 이르렀지만 이 선지자는, 늙은 선지자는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이 선포한 메시지가 진짜다. 진짜다. 결국 이 하나님의 사람이 죽음은 안타깝지만 말씀을 어긴 것에 대한 불순종의 심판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사람이 전한 메시지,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통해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무엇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냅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대로 살 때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네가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기억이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하나님의 계명이죠. 그 계명을 지키면 그 지키는 모습을 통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 확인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은 우리도 우리가 누구인가 하는 것은 내가 누구다라고 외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결국은 삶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아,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라고 그렇게 확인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의 죽음은 매우 안타까운 죽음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과정에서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죠. 사자가 이 선지자를 죽였지만 물어뜯지도 않고 그 곁에 있는 것을 봅니다. 이게 예사롭지 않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라고 여겨지는데요.
안타깝죠. 하지만 이 선지자는 그가 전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게 진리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목숨으로 그 말씀을 지킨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생명을 건 거죠. 오늘 본문에서 저를 가장 가슴 아프고 또 슬프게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26절 상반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 하나님의 사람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늙은 선지자가 이 사람을 데리고 옵니다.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이 구절에서 가장 저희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어긴이라는 단어. 원래는 이 단어는 없어야 할 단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지킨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사는 사람인데 오늘 늙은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 말씀이 오늘 아침에 저에게 교훈이 되고 도전이 되는 것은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 모두에게도 이 문장에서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사람, 이것은 우리 모두가 다 적용하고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여호와의 말씀도 있고 우리는 하나님에 속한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사람 맞습니다. 그러면 이 중간에 있는 이 어긴이라는 단어, 이 단어가 지킨 그 단어로 쓰이고 있는지, 아니면 이 단어처럼 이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다른 누군가에게 불려주고 있는지 하는 질문이 또 도전이 제 안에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참 안타깝지만 하나님의 사람을 속인 선지자가 평가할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 자기도 거짓말해가지고 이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했는데 그 사람이 이 하나님의 사람을 평가하는데 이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다.
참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할까? 되게 중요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본문도 이 하나님의 사람을 속인 선지자가 평가하는 이 평가, 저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야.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배척하는 그들이 우리에게 할 평가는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이 어찌된 일이 자꾸 우리를 평가하죠. 뭐 교회가 저래, 뭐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래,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하네. 여러분들 그런 평가도 가끔 우리가 듣지 않습니까? 속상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예. 당신들이 그런 말 자격이 있어? 이런 생각이 드는 상황이 있지만 그런 평가를 우리가 겸허히 받아들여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들게 됩니다. 그런 평가를 하는 이유는 단 하나죠. 하나님에 속한 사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말씀대로 지키면서 순종하면서 사는 사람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믿지 않는 자들도 적어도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저희들이 믿고 있는 대로는 살아야지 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좀 다시 한번 겸손하게 살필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의 목숨으로 자기가 전한 메시지가 진짜다. 결국에는 이 북이스라엘은, 이 베델 제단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가진 사람들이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들을 너무나 쉽게 세상에서 놓아버리고 또 말씀을 어긴 사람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또 몸부림치면서 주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이 한 주간도 또 세상에서 이런저런 유혹도 참 많을 것이고 또 그 유혹 앞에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이 세상의 평가를 평가하기보다도 내 자신을 먼저 살필 수 있는 그런 겸손, 또 그런 영적인 민감함이 우리에게 있어서 이 한 주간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또 그 삶의 현장에서 말씀의 능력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보면 참 어이없는 늙은 선지자의 이야기처럼 보여지지만 이 늙은 선지자의 평가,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평가가 여전히 세상 속에서 교회를 향해서 또 믿는 우리들을 향해서 들려오는 평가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는 너무나 소중한 메시지라 여겨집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겸손히 살피게 하시고 자신의 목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확인시켜주고 있는 이 하나님의 사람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목숨처럼 여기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지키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세상에 어떤 유혹이 닥쳐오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각자의 자리에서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입니다. 이 한 날을 온전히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드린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일 또 서울 남노의 노회를 또 저희 교회에서 또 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모든 일정들이 은혜롭게 잘 준비되고 진행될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간섭하여 주시고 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이들에게 기쁨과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새 힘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출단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연약한 성도들에게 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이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